첫 번째, 스텐 냄비 무지개 얼룩 십 초 안에 제거하는 방법. 식초를 냄비에 둘러주시고 키친타올을 덮어 골고루 묻게 해주세요. 그 다음 십 초 후에 키친타올을 제거하면서 가볍게 닦아주면 스텐 냄비 바닥의 무지개 얼룩도 한 방에 청소하고 복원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샤워부스 유리 물때 초간단 청소 방법. 먼저 넓적한 대야를 준비해주세요. 여기에 식초를 종이컵 한 컵 넣어주세요. 식초를 넣어주었다면 주방세제를 세 번 정도 펌핑해주시고 치약을 한번 짜주세요. 그리고 포트기 뜨거운 물을 종이컵 한 컵 넣어주시고 샤워기 제일 뜨거운 물을 조금 더 받아주신 다음 충분히 섞어주세요. 그 다음 매직블럭과 부드러운 수세미를 준비해주신 다음 여기에 그대로 적셔주시면 됩니다. 수세미를 세제에 충분히 적셔주셨다면 샤워부스 유리를 전체적으로 닦아주세요. 거품이 충분히 나도록 해주어야 물때가 불려질 수 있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문질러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발라줬다면 오 분 정도만 방치해서 때를 불려준 다음 커터칼에서 날만 빼주어 이걸로 유리 표면에 묻은 석회나 샴푸때, 물때 등을 긁어서 떨어뜨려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해줬다면 만들어진 세제를 충분히 묻힌 매직블럭으로 다시 한번 문질러주어 물때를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해주었으면 물을 뿌려 세제기를 전부 날려주시고 마지막으로 스퀴지로 물기 제거까지 해주면 다시 투명해진 샤워부스 유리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세 번째, 변기통 안쪽 요석 제거하는 방법. 이렇게 변기 안쪽 보면 물이 나오는 구멍들이 있죠. 변기물을 내릴 때 침전물과 미네랄이 쌓여 요석이 만들어지는데요. 물 오백 리터에 식초를 종이컵 한 컵 넣어주세요. 그 다음 물티슈를 뽑아 적셔줍니다. 적셔진 물티슈를 쭉 둘러주신 다음 마찬가지로 십 분간 방치해줍니다. 그 후 물티슈는 휴지통에 버려주시고 부드러운 솔로 살살 닦아주면 변기 요석이 싹 씻겨나갈 거예요.